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사유의형태입니다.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평온이 머물길 바랍니다. 사람을 만나고 돌아온 뒤 마음이 무거워진 적 있으십니까? 분명 나쁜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싸운 것도 아닌데 왠지 모를 불편함이 가슴에 남아 잠을 설치게 되는 밤 말입니다. 내가 뭔가 잘못 말했나 하고 되돌아보지만 딱 집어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저 어딘가 어긋난 것 같은 느낌만 남을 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조심스러워집니다. 한마디가 관계를 망칠 수 있다는 걸 알기에 말을 꺼내기 전에 주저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점점 작아지고 대화가 끝난 뒤에도 내가 너무 말을 못하나 하고 자책하게 됩니다. 이런 마음 저도 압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한 말의 내용이 아닙니다. 당신의 말투입니다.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 당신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라는 한마디도 말투에 따라 따뜻한 위로가 되기도 하고 부담스러운 간섭이 되기도 합니다. 내 생각엔 말이야 라는 말도 어떤 말투로 시작하느냐에 따라 조언이 되기도 하고 꼰대의 훈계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대화를 부드럽게 시작하는 말투 세 가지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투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어쩌면 조금 아플 수도 있습니다. 내가 무심코 해왔던 말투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다는 걸 깨닫는 순간 마음이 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당신을 바꾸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을 지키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소중한 사람들 곁에 오래 머물 수 있도록, 당신의 가치가 말투로 인해 낮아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야기들로 찾아가겠습니다. 대화를 부드럽게 시작하는 말투 첫 번째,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인정하는 말투입니다. 72세 박영자 씨는 명절 때마다 아들 내외와 손주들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해가 갈수록 아들의 방문이 줄어들었습니다. 전화를 해도 엄마 바빠서요. 나중에 연락할게요. 라는 말만 되풀이되었습니다. 어느 날 오랜만에 아들이 집에 들렀습니다. 영자 씨는 반가운 마음에 이것저것 물었습니다. 요새 회사는 어때? 애들 학원은 잘 다니고 며느리는 건강하고. 그런데 아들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영자 씨는 왜 아들이 불편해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궁금해서 물은 것뿐인데 아들은 엄마, 그만 물어보세요 라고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영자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하고 되돌아봤지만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오랜 친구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영자야, 내가 물어본 것들 있잖아. 그게 다 아들이 힘들어하는 것들이었을 거야. 회사, 애들 교육, 며느리 다 부담이고 걱정인데 내가 계속 묻기만 하니까 아들은 자기를 검사받는 것 같았을 거야. 그 말을 듣고 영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아들이 힘들다는 걸 알면서도 그 힘듦을 먼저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많이 힘들지 라는 말 한마디가 먼저였다면 아들은 마음을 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영자 씨는 궁금한 것만 물었습니다. 아들의 입장은 생각하지 않은 채로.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공감적 이해에 대한 연구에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 먼저 인정받았을 때 비로소 마음의 문을 엽니다. 질문보다 인정이 먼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자 씨의 질문에는 아들을 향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전해지지 않은 이유는 아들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사 어때? 보다 요새 많이 힘들지? 가 먼저였다면 애들 학원은 보다 애들 때문에 신경 쓸 일 많지? 가 먼저였다면 아들은 엄마의 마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철학자 마르틴 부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대화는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들어야 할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 말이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곱씹어 보면 그 안에 깊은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자신이 궁금한 것, 자신이 전하고 싶은 것에 집중합니다. 그런데 부버는 말합니다. 진짜 대화는 상대가 지금 어떤 마음인지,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는지를 먼저 헤아리는 것이라고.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인정하는 말투란 결국 내 마음을 알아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바쁘시죠? 많이 힘드시죠? 신경 쓸 일 많으시죠? 이런 말들은 짧지만 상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내 상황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마음을 엽니다. 영자 씨는 그 뒤로 아들에게 전화할 때 말투를 바꿨습니다. 요새 회사는 어때? 가 아니라 요새 일 때문에 많이 힘들지. 엄마가 뭐 도와줄 건 없고. 그러자 아들의 대답이 달라졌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그냥 엄마 목소리 들으니까 좋네요.
말투 하나가 관계를 지킵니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인정하는 말투는 당신의 마음을 전하는 가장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속도를 낮추는 여유의 말투입니다. 68세 이명숙 씨는 성격이 급한 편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사회생활을 하며 빠르게 일을 처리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빠르게 말하고 빠르게 결론을 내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명숙 씨는 아파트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며느리랑 사이가 좀 안 좋아서 친구는 말을 천천히 꺼냈습니다. 하지만 명숙 씨는 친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럴 땐 말이야, 며느리한테 너무 신경 쓰지 마. 그냥 내 할 일만 하고 살면 돼. 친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그래, 고마워라고 짧게 답한 뒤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명숙 씨는 자신이 좋은 조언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그 뒤로 명숙 씨에게 고민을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자 에드워드 홀은 시간과 대화에 관한 연구에서 사람들이 대화에서 느끼는 불편함의 상당 부분이 속도에서 온다고 밝혔습니다. 말이 너무 빠르면 상대는 자신의 이야기가 충분히 들리지 않았다고 느낍니다. 명숙 씨의 조언에는 나쁜 의도가 없었습니다. 친구를 위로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명숙 씨는 친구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았습니다. 결론을 먼저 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친구는 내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주지 않았구나라고 느꼈습니다. 철학자 쇠렌 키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누군가를 돕고 싶다면 먼저 그가 어디에 서 있는지 찾아야 한다. 그것이 돕는 일의 비밀이다. 만약 내가 그보다 더 많이 이해한다 해도 내 이해는 그에게 아무 소용이 없다. 내가 그를 돕고 싶다면 나는 반드시 그보다 더 많이 이해하면서도 그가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이 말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우리가 아는 답을 빠르게 내놓습니다. 하지만 키르케고르는 말합니다. 진정한 도움은 상대가 어디에 서 있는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 이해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상대의 속도에 맞춰야 한다고. 속도를 낮추는 여유의 말투란 상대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상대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때까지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그랬구나, 많이 속상했겠다. 힘들었겠네. 같은 짧은 말들이 먼저입니다. 그 말들은 빠른 해결책이 아니지만 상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내 감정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명숙 씨는 그 일 이후로 대화할 때 속도를 늦추려고 노력했습니다. 친구가 말을 할 때 끝까지 듣고 잠시 침묵한 뒤에 천천히 말을 건넸습니다. 정말 힘들었겠다. 어떻게 지내고 있어? 그러자 친구들은 다시 명숙 씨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말투에 여유가 생기면 관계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속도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말은 훨씬 따뜻해집니다. 세 번째는 단정하지 않고 여지를 남기는 말투입니다. 65세 정수민 씨는 평생 교사로 살아왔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며 명확하게 말하는 습관이 몸에 배었습니다. 이건 이래, 저건 저래 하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게 학생들에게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수민 씨는 오랜 친구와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가 최근 고민을 이야기했습니다. 요새 손주 돌보는 게 너무 힘들어. 딸이 애를 맡기고 일을 나가는데 나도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말이야. 수민 씨는 바로 말했습니다. 그건 딸이 잘못한 거야. 엄마 나이도 생각해야지. 딸한테 확실하게 말해. 이제 못 봐준다고. 친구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딸이 일을 해야 살림이 되니까 하고 말끝을 흐렸습니다. 수민 씨는 그래도 내 건강이 먼저지라고 다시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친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자 프리츠 하이더는 귀인 이론에서 사람들이 타인의 행동을 판단할 때 자신의 기준으로 단정 짓는 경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 단정이 상대에게는 부담이 된다고 말합니다. 수민 씨의 말에는 친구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친구에게 위로가 되지 못한 이유는 너무 단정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딸이 잘못했다. 확실하게 말해라. 같은 말들은 친구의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지 않은 채 결론을 내버린 것입니다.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존재이지만 그 판단은 항상 불완전하다. 왜냐하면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의 삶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진정한 지혜는 판단을 유보하고 상대의 이야기에 더 많은 공간을 남겨두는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잊어버리는 진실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처한 상황, 그 사람의 감정, 그 사람의 고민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판단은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아렌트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정하지 말고 상대에게 더 많은 여지를 남겨두어야 한다고. 단정하지 않고 여지를 남기는 말투란 인 것 같아, 일 수도 있겠네, 하면 어떨까 같은 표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투는 상대에게 선택의 여지를 줍니다. 내가 내린 결론을 강요하지 않고 상대가 스스로 생각할 공간을 남겨둡니다. 딸이 잘못한 거야가 아니라 딸도 사정이 있겠지만 내 건강도 중요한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자신의 상황을 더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 답을 찾아갑니다. 수민 씨는 그 일 이후로 말투를 바꿨습니다. 이건 이래가 아니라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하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들은 수민 씨와의 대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단정하지 않는 말투는 상대를 존중하는 말투입니다. 당신의 말에 여지를 남겨두세요. 그 여지가 관계를 지킵니다. 네 번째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투, 경험으로 상대를 눌러버리는 말투입니다. 70세 김철수 씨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인정받았고 가정에서도 든든한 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철수 씨는 자신의 경험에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조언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철수 씨는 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 요새 상사랑 사이가 안 좋아요. 제가 하는 일을 계속 트집 잡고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 철수 씨는 바로 말했습니다. 그게 뭐가 어렵다는 거야. 나도 예전에 그런 상사 밑에서 일했어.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심했지.
그래도 나는 참고 견뎌. 너도 참아. 그게 직장 생활이야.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어두워졌습니다. 철수 씨는 아들에게 좋은 조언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 뒤로 아버지에게 고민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자 존 고트만은 대화의 파괴자에 대한 연구에서 상대의 경험을 자신의 경험으로 덮어버리는 말투가 관계를 크게 손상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상대는 자신의 어려움이 무시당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철수 씨의 말에는 아들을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아들에게 위로가 되지 못한 이유는 아들의 고민을 자신의 경험으로 눌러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더 심했다. 나는 견뎠다. 같은 말들은 아들에게 너는 아직 부족하다. 너의 고민은 대수롭지 않다라는 메시지로 전해졌습니다. 철학자 에마뉘엘 레비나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자의 얼굴을 마주한다는 것은 그의 고통을 나의 경험으로 재단하지 않는 것이다. 타자는 나와 다른 존재이며 그의 고통은 오직 그만의 것이다. 나의 역할은 그 고통을 비교하거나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 앞에 머무르는 것이다. 레비나스의 말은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고통을 듣고 자신의 경험과 비교합니다. 나는 더 힘들었어. 나는 이렇게 해결했어. 하고 말합니다. 하지만 레비나스는 말합니다. 타자의 고통은 나의 경험으로 재단할 수 없다고. 그 고통은 오직 그 사람만의 것이며 나는 그저 그 앞에 머물러야 한다고. 경험으로 상대를 누르는 말투는 상대의 고통을 작게 만듭니다. 나는 더 심했어 라는 말은 상대에게 너의 고통은 별거 아니야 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상대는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아들이 힘들다고 말할 때 필요한 건 아버지의 과거 경험이 아닙니다. 많이 힘들겠구나. 상사 때문에 속상하겠다. 같은 공감입니다. 그리고 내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라는 따뜻한 관심입니다. 철수 씨는 그 뒤로 아들과 대화할 때 자신의 경험을 앞세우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가 아니라 내가 많이 힘들구나 하고 먼저 공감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다시 아버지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경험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경험으로 상대를 누르지 마세요. 당신의 경험은 상대를 이해하는 도구가 되어야지 상대를 평가하는 잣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투는 결론부터 몰아붙이는 재판형 말투입니다. 67세 장미숙 씨는 성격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이 확실했고 그 기준에 따라 사람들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숙 씨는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결론부터 말하고 상대를 설득하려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미숙 씨는 며느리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최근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머니, 요새 일이 너무 힘들어서요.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들이나 좀 더 돌보고 싶어요. 미숙 씨는 바로 말했습니다. 그건 안 돼. 요새 같은 세상에 여자가 직장 그만두면 어떻게 해. 나중에 후회할 거야. 무조건 다니는 게 나아. 며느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짧게 답한 뒤 전화를 끊었습니다. 미숙 씨는 며느리에게 좋은 조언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그 뒤로 미숙 씨에게 고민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자 데이비드 번스는 인지 왜곡에 대한 연구에서 결론부터 단정하고 상대를 설득하려는 태도가 대화의 방어벽을 만든다고 밝혔습니다. 상대는 자신이 재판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미숙 씨의 말에는 며느리를 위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며느리에게 위로가 되지 못한 이유는 며느리의 고민을 충분히 듣지 않은 채 결론부터 내렸기 때문입니다. 안 돼, 무조건 같은 말들은 며느리에게 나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구나. 어머니는 나를 이해하지 못하시는구나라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철학자 가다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대화는 질문과 답변의 교환이 아니라 서로의 이해, 지평을 넓혀가는 과정이다. 우리가 대화를 통해 얻어야 할 것은 정답이 아니라 상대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대화는 결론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와 함께 머무르는 것이다. 가다머의 말은 우리가 대화를 대하는 태도를 근본적으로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 합니다. 상대를 설득하려 합니다. 하지만 가다머는 말합니다. 대화의 목적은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상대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 이해는 결론을 향해 서두르지 않고 상대와 함께 머무를 때 비로소 가능하다고. 결론부터 몰아붙이는 재판형 말투는 상대를 피고석에 앉힙니다.
이건 이래야 해. 무조건 이렇게 해 같은 말들은 상대의 생각과 감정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상대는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며느리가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고 말할 때 필요한 건 안 돼라는 결론이 아닙니다. 왜 그만두고 싶은데? 무엇이 제일 힘든데? 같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며느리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은 뒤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미숙 씨는 그 뒤로 며느리와 대화할 때 결론을 먼저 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해가 아니라 내 생각은 어때? 하고 먼저 물었습니다. 그러자 며느리는 다시 미숙 씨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대화는 재판이 아닙니다. 상대를 설득하려 하지 마세요. 결론부터 몰아붙이지 마세요. 대화는 함께 머무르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투는 상대를 작게 만드는 비교의 말투입니다. 69세 오순자 씨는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는 편이었습니다. 친구들이 고민을 이야기하면 순자 씨는 다른 사람의 예를 들어 조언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언이 사람들에게는 부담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순자 씨는 친구 한 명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친구가 말했습니다. 요새 손주들 키우느라 정말 힘들어. 하루 종일 애들 돌보고 나면 기운이 하나도 안 남아. 순자 씨는 바로 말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동네 김 여사는 손주 셋을 키우는데 아무 말 안 하고 잘하더라. 넌 둘인데 뭐가 그렇게 힘들어. 친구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래, 내가 나약한가 봐 하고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순자 씨는 별 생각 없이 한 말이었지만 친구는 그 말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는 사회 비교 이론에서 사람들은 타인과 비교당할 때 자존감이 낮아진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부정적 비교는 상대를 위축시키고 관계를 손상시킨다고 말합니다. 순자 씨의 말에는 친구를 격려하려는 의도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말이 친구에게 상처가 된 이유는 친구를 다른 사람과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김 여사는 셋을 키우는데 라는 말은 친구에게 너는 부족하다, 너는 약하다라는 메시지로 전해졌습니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불행해진다. 왜냐하면 비교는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진정한 위로는 비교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 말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지혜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당하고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 비교 속에서 스스로를 작게 만듭니다. 보통은 말합니다. 비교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진정한 위로는 상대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상대를 작게 만드는 비교의 말투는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누구는 이렇게 하는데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같은 말들은 상대에게 너는 부족하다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상대는 자신이 초라하다고 느낍니다. 친구가 힘들다고 말할 때 필요한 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 정말 힘들겠다. 손주들 키우는 거 보통 일이 아니지. 같은 인정입니다. 그리고 고생 많다. 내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같은 따뜻한 관심입니다. 순자 씨는 그 일 이후로 친구들과 대화할 때 비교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누구는 이런 데가 아니라 내가 많이 힘들구나 하고 공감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들은 순자 씨와의 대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비교는 상대를 작게 만듭니다. 당신의 말에서 비교를 빼세요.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인정하세요. 그것이 진정한 위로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대화를 부드럽게 시작하는 말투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인정하는 말투, 속도를 낮추는 여유의 말투, 단정하지 않고 여지를 남기는 말투. 이 말투들은 모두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투 세 가지도 살펴봤습니다. 경험으로 상대를 눌러버리는 말투, 결론부터 몰아붙이는 재판형 말투, 상대를 작게 만드는 비교의 말투. 이 말투들은 모두 상대를 평가하고 상대를 작게 만듭니다. 말투는 습관이 됩니다. 습관은 인격이 됩니다. 그리고 인격은 결국 사람의 가치를 만듭니다. 당신이 어떤 말투로 사람들을 대하느냐에 따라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납니다. 따뜻한 말투는 당신을 따뜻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차가운 말투는 당신을 차가운 사람으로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투는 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말이 서툴러도 관계가 쉽게 회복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한 번 상처받은 관계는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의 말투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들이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소중한 사람들과 더 오래, 더 따뜻하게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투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말투가 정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사람 관계로 힘들지 않도록 편안한 이야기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